구독 구독 꾹꾹꾹 좋아요 좋아요 꾹꾹꾹 선플 댓글 I love you. 친구들, 유라예요. 오늘은 동전을 하나 둘 셋 콩순이 자판기를 가지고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음료수랑 과자를 뽑고 재미있는 게임도 해볼 거예요. 지금부터 유라와 놀자. 신나니 숫자 공부를 한번 해볼까? 어떤 게 좋지? 너희들이 좋아하는 피자를 가지고 퀴즈를 내야겠다. 여기에 피자가 하나, 두 조각이 있었어. 그런데 포비랑 에디가 놀러와서 두 조각이 더 필요했대. 그럼 총 몇 개가 될까? 정답은 10조각! 뭐? 10조각? 왜? 포비는 피자를 많이 먹으니까 10조각은 필요하다, 크롱. <laughs> 아잉, 장난치지 말고, 크롱. 정답이 아닌가? 잠깐만요. 처음에 두 조각이 있고 한 조각, 두 조각이 더 생겼으니까 정답은 4조각이에요. 우와, 루피 잘했어. 앞에 있는 피자를 세보면 하나, 둘, 셋, 넷! 바로 4조각이야. 그럼 다음 문제를 내볼게. 뽀로로가 맛있는 과자를 사 먹으려고 하는데 과자가 400원이래. 그럼 100원짜리 동전이 몇 개 필요할까? 그건 너무 쉽잖아요, 누나. 400개요. 400원은 400개가 필요해요. 100원짜리 동전인데 400개나 필요하다고? 그건 내가 안다. 정답은 4개야. 봐봐. 100원짜리 동전 하나, 둘, 셋, 4개를 더하면 100원, 200원, 300원, 400원. 맞죠, 누나? 오, 에디 역시 똑똑한데? 아, 너무 어려워요, 누나. 머리도 아프고 지근지근 숫자놀이 싫어요. 그럼 안 되지. 너희들 마트 가거나 장난감 가게 가서 너희들이 원하는 거 사려면 이 정도 계산은 배워야 된다고. 요즘엔 카드만 있으면 순식간에 계산할 수 있다, 크롱. 우리 엄마 아빠가 카드 쑥 긁는 거 봤는데 엄청 간단했다고, 크롱. 하지만 카드가 없을 때도 있잖아. 숫자놀이도 자꾸 하다 보면 재미있다고. 종 쳤다, 크롱. 이제 놀이터에 나가서 놀 시간이다, 크롱. <laughs> 와, 놀이터다. 야, 신난다. 크롱크롱, 크롱크롱. 역시 아무 생각 없이 놀이터에서 놀 때가 제일 재밌다, 크롱. 어쩌지? 뽀로로랑 크롱 저 정도 간단한 계산은 해야 되는데. 유라 언니!
콩순아! 언니, 왜 이렇게 표정에 걱정이 가득해요? 뽀로로랑 크롱 때문에. 뽀로로랑 크롱이요? 숫자놀이 하는 걸 너무 싫어하지 뭐야. 간단한 계산 정도는 해야 되는데 너무 걱정돼. <laughs> 그런 거라면 걱정 말아요, 언니. 저한테 좋은 방법이 있으니까요. 정말? 놀이 시간이 끝나면 친구들한테 자판기 앞으로 모이라고 하세요. 그럼 좋아할 거예요. <laughs> 저만 믿고 맡겨보세요. 알겠어, 콩순아. 신나게 놀이터에서 놀았더니 너무 더운데? 얘들아, 이제 모두 모여봐. 너무 덥지? 너희들 자판기 가서 음료수랑 과자 뽑아 먹지 않을래? 좋죠. 히히. 신난다, 크롱. 우와, 진짜 맛있겠다. 자판기에 음료수랑 아이스크림이랑 과자도 있잖아, 크롱. 얼른, 얼른 뽑아줘요, 유라 누나. 오늘은 너희들이 직접 뽑을 거야. 저희가 직접 뽑으라고요? <laughs> 이렇게 동전을 준비해줬으니까 너희들이 먹고 싶은 걸 선택해서 직접 뽑아봐. 먼저 크롱부터. 나는 맛있는 아이스크림.
달콤한 아이스크림. 700원을 결제하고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크롱, 700원이면 동전이 몇 개 필요하지? 700원이면 5개? 크롱, 그것도 몰라? 5개가 아니라 6개는 필요하다고. 땡, 아닌데. 700원이면 동전이 몇 개가 필요한 거냐? 도통 모르겠다, 크롱. 내가 알려줄게, 얘들아. 700원이면 동전이 7개 필요하다고. 잘 봐, 어렵지 않아. 100원, 200원, 300원, 400원, 500원, 600원, 700원. 이렇게 700원이 됐잖아. 그럼 다시 세어보면 돼. 봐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동전이 7개니까 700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그렇구나, 크롱. 그럼 이제 700원 넣고 뽑아 먹어도 되냐, 크롱? 크롱, 한번 맞는지 그럼 동전을 넣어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결제가 완료되었어요.
7개를 넣으니까 결제가 완료됐대. 아이스크림 이제 먹어야겠다.
무슨 맛일까? 먹고 나면 분리수거통에 쏙!
야호! 아이스크림 나왔다, 크롱. 나 성공했죠, 누나? 잘했어, 크롱. 별로 어렵지 않지? 그렇다면 500원은 동전이 몇 개 필요할까? 500원은 5, 5, 1, 2, 3, 4, 5, 5개요! 오, 크롱 드디어 터득했구나. 이제 먹어도 되죠, 크롱? 이번엔 뽀로로 차례. 나는 맛있는 과자를 먹을 테야.
새콤달콤 맛있는 과자. 500원을 결제하고 버튼을 눌러주세요.
우와, 이거 방금 나왔던 건데. 500원이니까 동전이 몇 개 필요하다고 했지? 동전이 5개 필요하다고 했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결제가 완료되었어요.
500원은 동전 5개.
친구와 함께 바삭바삭.
맛있는 초코칩 쿠키. 우와. 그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꿀꺽 꿀꺽 꿀꺽. 얌얌얌얌. 꿀꺽 꿀꺽. 아, 다 먹었다. 얘들아, 이제 맛있게 먹었으면은 분리수거 해볼까? 포비는 플라스틱으로 된 음료수랑 과자 봉지를 먹었으니까 캔에다가 쏙, 그리고 비닐도 쏙. 잘했어, 포비. 아이스크림은 플라스틱이니까 여기에 쏙. 에디는 음료수 캔, 캔은 여기에 쏙. 나도 분리수거할래, 크롱. 크롱, <laughs> 아이스크림은 플라스틱이니까 여기다가 넣어야지. 그런 거냐, 크롱? 너희들 오늘 자판기로 계산놀이 해보니까 어땠어? 동전을 넣었고 음료수가 나오니까 쉽게 배울 수 있었다, 크롱. 재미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앞으로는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럼 우리 더 재미있게 자판기로 퀴즈놀이 해볼까? 퀴즈도 할 수 있어요? 그럼 이건 보통 자판기가 아니라고. 카드를 바꿔 끼우면
즐거운 퀴즈 시간. 동전을 넣고 퀴즈를 풀어봐요.
좋아. 동전을 하나만 넣으면 돼. 먼저 포비부터.
파란색을 골라보세요.
파란색, 노란색, 빨간색, 파란색.
넌 천재야.
우와, 우와, 맞았다. 문제를 맞히면 이렇게 자판기에서 음식이 나와. 나도 해볼래, 크롱.
동전을 넣고 퀴즈를 풀어봐요. 동그란 모양을 골라보세요.
동그란 모양이 뭐지?
맞췄어요.
잘했어, 크롱. 캔은 동그란 모양. 이번엔 뽀로로.
왼쪽에 있는 음료를 골라보세요.
왼쪽이 어디야? 여긴가? 뽀로로, 근데 왼쪽은 거기가 아니야. 가운데를 중심으로 여기가 왼쪽, 그리고 이쪽이 오른쪽이야. 못 맞췄어. 우우. 걱정하지 마, 뽀로로. <laughs> 과자 먹고 다음번에 더 잘하면 되지. 이번엔 에디 차례.
빨간색을 골라보세요.
빨강색, 이것쯤은 식은 죽 먹기지.
넌 최고!
히야. 야호, 맞췄다. <laughs> 퀴즈놀이 진짜 재밌는데요, 누나? 그치? 이번엔 루피.
동전을 넣고 퀴즈를 풀어봐요. 육각 모양을 골라보세요.
육각 모양? 육각 모양이 뭐지? 이게 육각 모양인가? 아쉽지만 틀렸어, 루피. 육각 모양은 이게 아니야. 육각 모양은 이렇게 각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있는 걸 육각 모양이라고 한다고. 아, 그렇구나. 그럼 삼각형은 각이 3개라서 삼각형? 사각형은 각이 4개여서 사각형인 거예요? 역시 하나를 알려주면 열을 안다니까. 누나, 우리 이것도 먹어도 돼요? 그럼 퀴즈놀이에서 얻은 거니까 또 먹어도 돼. 꿀꺽꿀꺽. 냠냠냠냠냠. 바삭바삭바삭. 아삭아삭아삭. 그럼 얘들아, 유라가 마지막 문제를 낼게. 너희들이 오늘 총 먹은 과자는 몇 개일까? 앞에 지금 과자가 하나, 둘, 세 개가 놓여있고 아까 두 개를 먹었으니까 총 몇 개게? 세 개, 두 개, 하나, 둘, 셋. 두 개를 더하면 5개요. 오, 뽀로로 맞췄어. 야호, 신난다. 이제 나 숫자 엄청 잘해. 그럼 크롱, 우리 아이스크림을 지금 2개 먹었고 아까도 2개를 먹었어. 그럼 몇 개게? 하나, 둘, 갑자기 배가 아프다, 크롱. 아이고 배야, 나 화장실 가야겠다, 크롱. 크롱, 너 꾀병 아니야? 아니다. 하나, 둘, 셋, 넷, 아, 4개다, 4개. 으아, 배 아파, 크롱. 크롱, 너무 많이 먹은 거 아닌가 몰라. <laughs> 그래도 숫자는 확실히 배운 것 같은데? 친구들, 콩순이 자판기와 함께한 숫자놀이 어땠나요? 재미있었나요? 이제 뽀로로와 친구들이 자신감이 조금 붙은 것 같죠? 재미있는 놀이도 하고 숫자도 배우고 정말 즐거웠어요. 그럼 친구들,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친구들, 유라예요. 친구들, 오늘은 유라가 우리 친구들에게 정말 정말 기쁜 소식을 하나 전하려고 해요. 유라와 우리 친구들이 직접 만날 수 있는 기회. 유라와 함께 사진도 찍을 수 있고 버블쇼부터 경품 이벤트까지 다양한 행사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많이 많이 와주세요. 언제냐고요? 날짜는 2017년 11월 4일 토요일 오후 1시 30분. 장소는 충청북도 청주시 리바트 스타일샵 1층이에요. 친구들과의 즐거운 만남 정말 정말 기대되는데요. 그럼 우리 11월 4일 청주 리바트 스타일샵에서 만나요. 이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 구독, 꾹꾹꾹, 좋아요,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